전부 다 계산된 행동입니다. 그 짧은 시간에 저는 계산을 했어요. 어, 안전하게 풀렸는데? 잘 됐는데? 음, 뭘 봐. 옥수수 받친 것 같습니다. 인터스텔라 마냥. 나중에 불태우겠죠. 좀비 때문에 클리셰죠. 느낌 맞죠. 응, 음, 어디가? 아, 여기가 얘손그린 집이야. 할아버지도 있네. 어, 그린 가족 와, 한글아, 오지네. 운영 완벽하게 현지화시켜놨네채시 no. 누구야? Dad, 가족인가? Sorry, 뭐, 일단 친절하신 분들인 것 같아요. 어... 저희는 머무를 장소가 필요해요. 재워주세요. 아, 오케이, okay. 인정. Well, 아, 딸 아니라니까. 으음 클랩. 그래. 그렇지. 발차해 발차래. 눈치가 있네. 눈치가 있어. 음, 치료도 좀 해주시고요. 밥도 좀 주시고. 잠도 좀 재워주세요. 감사합니다. 착하신 분들이네. 초록이들 할아버지 초록이 아들 초록이 y <laughs> 음, 아, 함부로 만지지 마세요. 아파요. 어, 엄살 부리자. 개 아파요. 어, 내 이름 뭐냐? 저는 이름 말한 적이 없는데요. 어. 저는 리입니다. Nice you, 어. I'm Green. 어, 어 리입니다. This 저는 어 담장을 뛰어넘다가 어, 어 의심을 왜? 어, 좀비한테 도망가다가 잠장 넘다가 다친 건데. 이걸 의심하네? 이 새끼 약간, 아니, 이웃이라고 했건만, 이걸 의심하네? 어이가 없네? 저 아이는 이제 안절해요. 약간 할아버지의 심이 오져요. 이거 조심해야 됩니다. 말한번 실수하면 그냥 훅 가나. Clementine. I can't imagine what you've been through, Clementine. I'm not sure what h a 내가 이라 그러냐? i 어, <laughs> 씨발은 아니지. 어. 음, 뭔, 뭔냄새지 알지 않니? 그치. 응가. 근데 집 넓어 보이던데 집 안에서 재워주면 안 되는 부분이야? 굳이 여기서 자야 돼? 생각보다 착한 사람들은 아닌 것 같아. 최대한 빨리 그냥 여기서 벗어나는 게 좋겠어. 걔 할아버지는 좀안 좋아. 느낌이 안 좋아. 어, 어, 어. 뭐지? 뭔 사건이 있긴 있었나 봐요. <laughs> 리라도 집안에서 재워주지. 뭐야? 클램이라도 재워주지가 맞지. 너만 해. Well, 어데얘 k 누구냐? 얘 할아버지 아니잖아 누구세요? d 니아 진짜, 이웃인가보다 얘는 아들도 있네 어얘 할아버지는 착해 보인다 어 what I'm going to do. i 버버 o i n g to be here. I'm like water off a duck's back, you know. That's um, a bad treat lately. No kidding. But frankly, I think it's because he's dumb as a bag of hammers. Dad. But he makes up for it with enthusiasm. 아이고, 엄마도 있네. well <소리> family's from there. Well, Macon's on the way, and personally I'd appreciate the company of a guy who can knock a couple of heads together if he has to. Oh. 물론 이제 우리도 함께 할게요. 켄이 oh, 믿습니다그린 uh, 버리고 켄이랑 uh, 함께 하자고. <laughs> 아들은 좀 믿음직한데 할아버지가 불안해 의심해 막. Well, I n e 엄마는 약간 인상이 좋지 않은데 엄마는 약간 불안한데 캐니는 괜찮은데 아닌가 기분 탓인가 어 약간 심술 급게 생기지 않았냐 그지 음 무슨 일을 하셨나요 조사 좀 합시다. 저는 어, 수의사 수의사? 들은 착한데? 어? 착한 사람인 것 같아요. 직업이요? 교교수입니다 어, 어, 아, 착하네. 아니야, 착하다. 누가 나쁘대. 카차? 카차는 수의사, 착한 사람이에요. 이 k 사람 s 어? 외모 가지고 판단하면 안 돼요. 착한 사람입니다 음, 도시는 어 h i 요 그러니까 사람 외모 가지고 그어 일개 껍데기일 뿐인 거 가지고 사람을 판단하고 그러나. <laughs> 그리고 아들이 아직 어리다는 거는 그 뭐랄까 모성의 부성의 이런 게 아직 살아있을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케니 부부는 좀 착할 것 같습니다. 근데 이런 대화가 의미가 있나? 영양가가 별로 없어 보인다 대화가? <laughs> 두사람 다 편해보이네요 이런 대화를 할 의미가 있나? 괜히 비꼬는거 같잖아 일 안하세요? 막 이런거 같잖아 어이구 편해보이시네요 이거잖아 응? 반깻? 당신의클레멘트 m e 는 1학년이라는 것 t Clemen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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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 l e m 다 n t c l e t 아더님은 어떻죠? <laughs> 아, 좀비를 봤구나. 어. 강한 가족. 어, 조합들 이 대화를 함으로써 약간 호감도 이런 걸 올리는 혹은 떨어지는 그런 작용을 하나 봐. 이게 중요하긴 중요한 것 같아. 그런 대화 없이 그냥 스토리 전개하다가 나중에 우리 뒤통수 때리고 도망갈 수도 있다고. 어... 애는 없어요. 근데 나애 있는지 없는지도 몰라. 아내는 있는데 애도 있을 수 있겠네? 아, 내가 나를 모르니까 이거 대답을 못하겠잖아. 내 진짜 이름도 몰라. 일단 리라고 부르겠는데, 내 프로필이라도 좀 알려주지. 있어도 죽었을 거라니이사람들의 인성이 정말 제 인성보다 여러분들의 인성부터 살펴보시죠. 일단 보트가 있다는 정보. 어, 진짜 위험할 때는 다 버리고 보트 타고 도망가야겠구만. 클레멘테만 데리고. 보트가 크지는 않을 거야. 2인용 정도 되겠지? 바로 그때 그냥 뒤통수 때리고서 보트 타고 가는 겁니다. 좋은 정 뭐죠, 이런 건. 이래서 대화를 해야 돼요. y 어, 어, 어 안녕. 아이고, 신났구나. 좀비가 판치는 세상에서 지금. How 와 함부로 건들다가 아얘 불안한데 사고 사고 한번 내겠는데 이러다가 분명 히 좀비 나타났을 때와와 와, 내가 무찌를 거예요 하다가 한명 가겠는데 총 같은 사람이 불안해요 아우 제 인성은 방송에서만 약간 어 그냥 일부러 이렇게 약간 찌그러뜨려서 보여주는 거지. 현실에서 정말 착하고, 정말 바람직한 사람입니다. 그럼요. 살면서 저보다 착한 사람 본 적이 없어요. 저처럼 이렇게 인성 바르고 착한 사람을 만난 적이 없어요. 어, 이 새끼도 위험한데? 피하식 별도 안 하고 그냥 죽였다고? 아, 얘가 죽인 게 아닌가? 어, 잘랐다. 음. 테는 죽이지 않으면 내가 죽어요. 저도 아까 우연마루 하나 죽여 봤습니다. 내 네, 방금 대사를 쇼이있지 않을 거라는데 불안한데? 지 살라고 나 죽이는 거 아니야? 가족들은 메이커에 있습니다. 한몇 어, 개를 잘라야 되는 거지? 어, 오케이. 어, 힘들었다.

너무하네. 그렇게 비교하는 거 좋지 않아요. 사람 비교하지 마세요. 그 엄마가 항상 옆집, 어? 딸하고 비교할 때, 어? 그냥 승질 버럭버럭 버럭 내셨을 거면서. 사람을 어디 비교하고 그래. 어? 너만하네 제가 뭐 그렇다고 특히 악하거나 그러진 않습니다. 음, 그럼요. 차를 타고요. 음. 아, 근데 얘는 약간 정보 주면 안 되는데 생각해보니까. 무슨 차를 타고 오셨죠? 혹시 경찰차? 아, 이렇게 나오면 은할말 없잖아. 아, 예, 의심 오지게 하는 애란 말이야, 이 할아버지. 조심해야 돼. 흠, 음, 소사가군요. 부모님 안에 여자친구? 어? 어? 더 이상 안에는 없습니다. 뭐야? 내가 내 정보를 모르니까 대화하면서 알아가야 돼요. 피망알

뭔, 개소리야. <laughs> 아니, 내가 나쁜 사람인지 아닌지도 모르면서 왜. 내 태도가 뭐. 개, 피망할, 진짜. 또뭔 일이야? 하자, 이 할아버지는 나중에 죽여야겠어. 어, 얘는 버려야 돼, 할아버지. 지금 내가 볼때 선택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할아버지 버리든지. 어. 어? 아이, 덕새끼야, 내가 하지 말랬지, 그래서. 아유, 진짜, 아유, 진짜. 뭐야. 아, 이렇게 선택을 해야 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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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모르겠다, 모르겠다. 도움될 사람 구하자. 도움될 사람 구해. 덩근 죽어도 돼. 덩근 쓸모 없어. 어, 맞아, 맞아. 어, 어, 어. 어. 어떻게 해야 돼? 굳지 캐릭 네가 구해. 그래. 이게 역할 분담이지. 아니 캐리캐리 <laughs> <케네>! 아니 미친놈이. <laughs> 어 잠깐만 이게 아닌데. 어. 이게 아닌데? 오케이 오케이. 어어어 어 어, 어. 어. 안 돼. 안 돼. 아. 아! 오총잘 쏴. 오. 어 이렇게 된 이상 케니를 버려야겠다. 이렇게 된 이상 야조 씨로 가죠? 어안 되겠다. 이미 케니는나 버렸어. 오케이 오케이 일단 좋은 인성을 줬으니까 앞으로 날 도와주지 않을까 이 할아버지가 아들을 제물로 바쳐가지고 할아버지의 이제 환심을 사는. 그리고 케니의 본 모습도 알게 됐고요. 그렇지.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잘 풀어졌어. 어, 괜찮아. 할아버지의 전투 능력도 알았고. 그리고 저게 세 식구나 데리고 다니면은 힘들어요. 분명히 또덕 같은 애가 발목 잡거든요. 그날만하지썩 꺼져 이 새끼들아. 어죄이합니다이 o 놈의 새끼 이거는 <laughs> 캐리의 잘못이에요 캐리가 도왔더라면 아 o be 살았을 겁니다 저 새끼 잘저이에요저새 새끼예요. 새끼요 나가! 나가! 다신 돌아오지 마! 몸을 갈기갈기 찢어버려야 돼 이런 녀석들은 가서 조비한테쳐 물려 죽여! 꺼져 뭘 봐! 싫어 임마 싫어 안 탈거야 누구 같은 놈들이랑 하늘이 차라리 그냥 길바닥에서 쳐죽었다 저런 녀석들은 애초에, 어, 믿음이안된 애들이었어. 뭐야, 같이 가는 거야? 잠깐만. 아, 씨발, 야, 이게 아닌데. <laughs> 어, 잠깐만. 어, 이러면은. 인성만 개! 조졌잖아, 이거는! 아, 이러면 안 되잖아. 이건 아니잖아. 아, 할아버지는 안 오는 부분이야? 만난 초코님, 안녕하세요. 아이씨, 개 조졌네. 어..어떻게 일단 덕은 버리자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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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뭐야 뭐야 신캐다 근데 이 가족은 아 버릴때 버렸어야 되는데 이게 아닌데 아 이럴거면 더 구할걸 차라리 인성..인상이라도 좋게 나가봤어야 되는데 이거 조졌네 그냥 언제라도 버릴수 있을때 버려야돼 캐니가족은 <laughs> 언제가 또 통수 쳐이 정도면. <laughs> 우리 가지고 싸우지 마세요. 제발. 제발 나 때문에 싸우지 마세요. 아니 이상하게? 좀만 차봐. 잡는 법 배워야 돼. 잡아 오줌 같은 거는 몇 시간은 참을 수 있어. 그녀는 개념이에요. 뭐야, 뭔 얘기하는지도 모르겠어요. 내가 그녀가 틀린 게 아니에요. 로가죠 어, 물렸어? 오, 씨. 나도 몰랐어, 미안해. 물렸으면 버리자. 클레멘타이 갔어? 아니, 가지 말라니까, 클레. 지금 어디 가면 위험한데? 아니야, 물렸어. 아, 진짜, 이 가족이랑 같이 왔으면 안 됐는데. 어? 뭘 어떻게 나트믈 로왜 어... 그치 저런 할아버지가 착하지 그래 저보다 이유가 있을거야 안착한 <laughs> r <것> 같은데 하나도? <laughs> 하나도 안착한 c 같은데 하 o w n We'll keep g o i 아 나한테 자꾸 일단은 좋아하는 저 사람 아들입니다. 일단 팩트만 말하자 팩트만. 클레미 내 딸인 줄 아네 다. 여러분, 딸이라고 할 걸? 아이고, 왜? 어, 이거 너무 클레임 신경 안 써주는 <목> 부분 아니냐? <목> 클레임 <클램> 삐지겠는데? <목> 어차피 <목> 얘네 할아버지가 죽든, 더이 죽든, 덤이 나라 신경 안 쓰고 <목> 클레임이랑만 같이 가면 되는 <목> 부분 아니야. <목> <되는 목> 그렇게 대화할 시간이 아까운데 점점 그죠. 어차피 얘네 다 죽을 거야. 생긴 게 그렇게 주연급이 아니야. 이 할아버지도 당신이 하라는 대로 할게요. 어 <laughs> 시끄러 임마. 네가 우리에게 한 짓을 생각해라. 캐리 인과응보야. 미안하네 k 그래 이건 서바이벌이야. 어, 뭐 엄마의 눈에는 그렇게 보이겠죠. 하지만 아까 물린 거 같아요. 제가 볼 때. 긁히거나 이미 긁혀서 감염돼도 그 좀비 됩니다. 뭐야, 말 돌리지 마시고. 어, 아빠야? 아니, 이럴 거면 캐니편 들걸 그랬나? 아 씨, 점점 조지네, 게임이. 클랩, 클랩! 어, <laughs> 아, 존나 더운 반데 아, 주인공, 진짜. 아, 이럴 때만 넘어지세요 왜. 그래. 어, 어. 어, 저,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저는 물지 마세요. 물껌을 캐디를 부세요, 차라리. 아, 오, 나이스. 쏜 사람 누구야? 얼굴 바로 옆에 있는데 이걸 맞췄다는 거는 전투 능력이 뛰어나? 오케이. 오케이, 릴리 당첨. 어, 릴리 낙선. 오케이, 아, 낙선이네. <laughs> 당선. 자, 새로운 동료는 릴리로 갑니다. 어, 릴리는 살립시다. 오케이. 어, 이 여자는 필요할 것 같아요. 자, 현재 화이트리스트는, 리와 클레멘타인 그리고 릴리로 갑시다. 할아버지도 죽여야 돼요. 캔이나 할아버지 버리고, 덕부터 일단 처리해야 되고, 덕이 지금 제일 불안 요소야. 그리고 남자 두 명이 더 있으니까 좀더 확인을 해봅시다. 누가 필요한지. 낙선 얘기가 많이 들려와서 헷가닥했어요 살짝. 어? 이거 가만히 있어도 죽겠네. 왜 그래요? 아유 얼마 안 남으셨네. 할아버지가 죽어야지 릴리가 우리랑 같이 합류를 해줄 것 같은데 할아버지는 죽어야겠는데? 찾고 있는 게 뭐죠? 약인가요 We need nitroglycerin pills. Please get in there. I'll keep an eye on my dad. Everyone else should get comfy and look for anything useful. We could be in here a while. 아, 근데 케니 얘는 언제 떨어지냐? 갈을한 방에 다판매 e e a m o l 아까 심장병이 있대. 어. 어. 정보 전달력 좋아 이 남자도 일단은 가능성 열어둡시다. 어, you 어 know 메이컨. 메이컨 우리 지연 나도 메이컨에서 왔어요. Cool. 어이 남자 마음에 드는데? Your It's Lily. My dad's Larry. 아 레리는 몰라도 돼. And you... You k e e 더그는 내가 볼때 오래 못 갑니다. 더그 <laughs> 대사 없는 거 보니까. 더그 금방 갑니다. 더그는 신경 쓰지 말으죠. 이름도 더이랑 비슷해서 불안해요. 쟤도 약간 나중에 위험에 도사리게 되면은 분명히 사람 버릴 친구야. 인상 보니까. 그래서 뭐뭘 하라는 거야? 응? 뭐 약국 같은데로 가서 니트로글리세린인가 뭔가를 가져와야 되는 거 아니야? 어 돈. 음. 이 판국에 돈은 필요가 없지. 리버레 어 여기가 약국이잖아. 어. 저기로 가면 되는 거 아니야? 어떻게 가냐? 두발 용품 코너?